의학적으로 또 드라마에서 궁금한 거, 드라마마다 나오는 거 여러분 영화나 보면은 뭐 이렇게 마취나 시킬 때 뭐 이런 데도 있는데 꼭 이렇게 뒤에 가서 목에다가 굳이 목 얇은데 몸이 큰데 목에다 이렇게 푹 이렇게 하면
아, 드라마에서? <laughs> 그 진짜 영화 많이 보신 거다. <laughs>
의학적으로 이게 있는 거예요? 아, 이런 데 찌르면 안 되나? 이런 데 찌르면?
아, 그런 말이 있어요. 그 인턴 때 새벽에 교수님이 회진 돌기 전에 중환자실에 ABGA라고 피 검사해서 빨리 기계에 돌려가지고 이제 회진 돌기 전에 검사가 딱 나와야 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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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처음에는 이제 익숙하지 않으니까 피 뽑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인턴 6개월, 7개월 지나잖아요.
예.
그러면은 교수님 회진 30분 전에 일어나서 20, 30명 피를 다 뽑는데 이렇게 하고 슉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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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속도로 뽑아요. 정말.
와.
그게 자주 숙련되면 지나가다가 보고 팍 해서 마취제 넣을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해.
아, 진짜로?
그런데 일반인들 특히 막 이렇게 약간 깽단에 계시는 그 사람들이 하기에는 사실은 꽂아서 마취제를 넣는다?
어디에요? 그러니까 만약에 꽂는다면
경정맥에 넣는 겁니다. 정확히는.
예.
근데 정맥이 있고 동맥이 있잖아요. 근데 동맥은 맥박이 뛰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조금 깊숙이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만지면
거기가 막 찌르는 느낌이 나는데?
이렇게 하면 이제 두근두근 뛰는 곳이 있어요. 예, 그 목 안쪽에. 거기를 찌르면 피가 확 튀어요. 튀어야 돼.
독약이나 마취제는 경정맥에다 꽂는 거예요.
정맥에 넣는 거죠, 정맥에.
그 피가 솟구치는 거 동맥, 경동맥.
예, 경동맥에 넣었던 거고. 좀 마른 분들은 이렇게 했을 때 정맥이 보여요. 나이가 들면 피부가 이제 얇아지면서 혈관도 노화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보여요, 이렇게 보시면.
근데 영화가 그게 아닌 게 보면 깜깜할 때 찌르거든요. 그렇다고 뭐 혈관이 점자로 돼 있어서 뭐 이거를 점자 이것도 아니고 잠깐만 독약 좀 넣을게요. 그리고 여기 주먹 쥐었다 펴.
<laughs>
그리고 여기다 이렇게 할 수는 없으니까.
그렇죠. 돈 이렇게 감고.
뭐예요, 뭐예요? 독약이야, 독약. 편하게 해줄게. 뭐 이거 여기.
예.
아, 그래서 예.
보통 이렇게 하고.
그러니까 그냥 뒤에서 그냥 푹 그냥 또 하나 궁금한 거.
네, 힘들죠, 힘들죠. 사실 힘들죠. <laughs> 네.
인턴 시절에 링거 꽂는 거 연습하잖아요.
네.
삼겹살을 해본 적 있어요? 진짜로?
삼겹살에는 해본 적은 없지만
아니 보니까 삼겹살 살코기 거기다 이렇게 한다고 그래가지고.
삼겹살 할 수가 없어요.
없어요. 아,
왜냐면 저희가 이제 혈관 찾아서 서로 친구끼리 해요.
예.
그 학생 때.
아, 서로.
예, 인턴 때는 이미 이제 의사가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숙련되진 않았지만 환자분들한테 하고, 그 전에 실습할 때 학생 때는 친구들끼리 하죠. 그래서 cubital vein이라고 이제 여기에 보이는 그 혈관 잡아가지고 주먹 쥐어라. 잘 힘드니까. 네.
저는 이제 나이만큼 줘라 그러면 하루가 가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그냥 몇 번만 해요. 여기, 여기.
볼록볼록 튀어나오게 돼 있어요. 여기 묶고 하면.
예.
예, 그리고 이제 잘 보이는 건 다 정맥이고 조금 깊숙이 들어가야 동맥이니까 요런 데 이제 꽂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친구들끼리.
예전에는 진짜 이렇게 나왔는데
네, 잘 안 되면 이제 이런 데도 하게 되죠.
여기가 제일 이제 편하죠.
예,
아, 그건 말이 안 되는 거구나.
아, 왜냐면 근데 혈관에 꽂아야 되는데 삼겹살이라고 하는 건 이제 혈관을 찾아볼 수 없는 살덩어리죠.
이런 건 있지 않나? 이렇게 바늘 꽂는 것 자체를 두려워해서 하면 거기다 자꾸 이렇게 꽂는
네. 아마 의대생 중에 바늘 꼽는 거 두려워하는 친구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 드라마 보면은 왜 피 트라우마 있어서 좋은 surgery인데 막 보면은 아, 그 드라마구나. 내가 드라마를 너무 많이 봤어.
예, 서전이 이제 외과 의사인데 그 외과를 선택한다는 것 자체는 이제 뭐 피라던가 바늘이라던가 이런 걸 이제 두려워하는 사람은 없고.
예. 아니, 근데 의학 드라마 보면 꼭 surgery가 무슨 의학의 꽃처럼 가장 뭐 파워도 세고 이렇게 나오는데 진짜 그래요?
네. 네. 그거는 모든 과에 <laughs> 모든 사람들이 자기 과가 가장 의학의 꽃이라고 생각할 것 같아요.
네. 네.
그런데 제가 학생 때 외과 선생님이, 외과 교수님이 해주신 말 중에 지금도 잊을 수 없는 말 하나가 있는데, 질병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우리가 의사가 완치시킨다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편안하게 그 질병을 잘 가지고 갈 수 있도록 관리하는 입장이고, 질병을 낫게 하는 거는 신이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외과 선생님이 말씀하시기를 어딘가에 문제가 생긴 장기를 수술해서, 예를 들면 암인데 뭐 암이 뭐 위에 생겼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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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 암이 있는 덩어리만, 그 부위만 제거하면 되거든요.
제거해서, 예. 예.
그러면 완치예요, 사실은.
예, 예.
그래서 완치 가능하게 환자를 고치는 거는 외과가 유일하다 라고 얘기를 하신 게 굉장히 그때 감명 깊었습니다.
그렇긴 하죠. 그래서 그러니까 좀 진짜 이렇게 살을 째고 안에 이거 하는 게 좀 보통 일은 아닌 것 같긴 해요, 외과가.
맞아요. 존경스럽죠.
예, 근데 좋은 직업은 아닌 것 같아요. 의사가 남들이 볼 때는 사짜라고 좋아하는데 매일 남 아픈 거 보고 나 안 할래 나는. 그러니까 의사 선생님이 그 사모님한테 좋지. 맨날 밤에 그 끌려 나가고 뭐 비상 걸리면은 야, 저 닥터 지금 없어.
<laughs>
저 형님이 들어가시죠. 내가 수술 언제 했는데 지금 들어가시. 지금 나와. 뭐 이거 있잖아.
사실 사명감을 가지고 하는 거죠.
그러면 그 친구가 진짜 친한 친구랑 해야겠다.
네.
조금이라도 평소에 걔가 앙심이 있는지 없는지. 왜냐면 여기 딱 한데 살에다가 어 미안해 미안해. 어 괜찮아?
혈관보다 더 괴로운 게 콧줄이라고 해서, 여기 이제 나중 정말 식사를 입으로 하기 힘드신 분들 코로 관을 꽂아서 글로 이제 음식을 드시게 하거나 이런 게 있거든요.
콧줄이 뭐예요?
그거를 서로 해주거든요.
아우 씨. 나는 저는 건강검진 진짜 받은 지 한 10년 됐거든요.
네.
그러니까 공황장애 때문에 이제 MRI, 그래서 제가 건강검진 안 받게 된 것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장훈님 방금 살짝 얘기하셨는데 건강검진 받은 지 10년 되셨다고 하셨잖아요.
네.
전 세계를 통해서 우리나라처럼 국민의 건강을 위해서 국가 단위로, 국가 차원에서 건강검진하는 나라가 없습니다.
그죠.
생애 전환 검진.
그것뿐만 아니라 일단 의료보험도 그렇고.
네, 의료보험도 너무 잘 돼 있고 그거를 이용하지 못한다는 건 사실 바보 같은 짓이에요. 그래서 건강검진 2년에 한 번씩 하게 되어 있잖아요.
그 의료 어디 보험 공단인가에서 연락 왔던데 그냥 받으라고 이렇게.
꼭 받으셔야죠.
예.
예, 그 짝수 연도에 생일이 짝수로 끝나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예.
더군다나 저는 병원에 어렸을 때 병원에 있어서 환우잔치 이런 거를 무조건 가요. 그러니까 병원에서 뭐 이렇게 프리미엄 뭐 이런 거 뭐 이렇게 건강검진 받는 거 있잖아요.
네.
뭐 그거를 받으면 다 주변에 주고 저는 그냥 엄마 드리고 이렇게 해서.
예. 아, 장우님이 받으신 건데 장우님이 안 하시고?
네.
장우님이 지금 뭐 MRI 검사 같은 거 할 때 통 속에 들어가는 게 좀 불편해 하시거나 이런 분들이 있으시거든요. 그럼 그 검사 안 하시면 됩니다.
그거 내시경 하는데 이거 마시고, 아, 진짜 좀.
안 하시면 돼요.
예.
하나 말씀드릴까요? 살짝?
뭐.
오늘, 아니, 김장훈님이 검사 하나를 했는데 제대로 치료가 들어가지도 못했어요. 그냥 뽑아놓은 피 자체가 너무 안 좋아서.
근데 내가 이유를 알았어요. 다음 주에 알려드릴게요.
그럴까요?
내가 사람이 말이 씨가 된다고 내가 그 얘기를 항상 하고 살았어. 내가 그 증상을. 이거는 정확하게 의학적으로 제가 말이 씨가 된 거였어요. 나중에 제가 얘기해 드릴게요. 제가. 사실 오늘은 얘기가 정말 왔다 갔다 이렇게 했는데 왜냐하면 제가 너무 충격을 받아서.
네.
근데 오늘도 성공이에요. 보통의 정신력을 가진 사람은 이렇게 방송을 못 해요. 왜냐하면 그 피를 보고 자기 피가 이렇게 탁한 걸 보고 건강한 줄 알고 있다가 제가 5년 만에 저는 이렇게 우울한 적이 처음이에요. 난 진짜 건강하다고 생각해요.
저도 오늘 장우님의 피를 보고 처음 봤어요.
그런 피 처음 봤다며 태어나서.
정말 처음 봤고 장우님 잘 챙겨드려야 되겠다.
피가 피가 아니야.
진짜 이런 생각을 했어요. 약간 사명감을 가졌습니다.
그 속담이 없어지게. 피는 물보다 진하지 않아 나는. 피가 물이야 내가. 피는 물 같다야 나는. 그래서 오늘은 그 와중에도 우리가 뭔가를 해서 막 늘어났지만 방송을 진행한 것만으로도 우리는 성공이다!
성공이다!